네, 다른 복음 다섯 번째 각인과 체질이란 제목으로 메시지 하겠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인데요. 어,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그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로마에 속국된 상황에서 예수님이 직접 사람들한테 또 제자들한테 직접 하신 질문입니다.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날 누구라고 하느냐? 하나님이 사천 년 만에 오셔서 가장 중요하게 자신을 알도록 하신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 근본이 되는 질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에는요, 우리 인간의 수준을 좀 볼게요. 우리 인간의 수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그랬어요. 영적 죽음을 얘기하죠. 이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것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십 절을 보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래서 이 죄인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죄를 지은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 그래요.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그래서, 어, 결국에는 우리의 영적 신분 상태가 완전 하나님하고 반대되는 그 마귀 신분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준이 이렇기 때문에 다른, 다른 복음으로는 절대 살아날 수가 없고요. 인도 못 받고요. 응답도 받을 수가 없는, 어, 그런 수준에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의 방법으로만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답은 한 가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에요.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 상한다. 이 답을 주셨습니다. 여인의 후손이란 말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는 말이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 아들 예수, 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첫 번째가 뭐냐 했을 때는 바로 하나님을 계시하셨어요.
자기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자신을 증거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가 많이 착각한 것 중에 하나님의 계시 그러면은 어떤 환상을 본다든지 꿈을 꿨다든지 어떤 신비한 그런 체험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들은 진짜 하나님의 계시라는 증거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마귀도 고린도후서에 보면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광명한 천사로 위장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만이 진짜 하나님의 계시, 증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오셔서 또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뭐냐면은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이 양의 피. 구약에는, 어, 계속 그림자로 보여줬던 것이고 실제 오셔서 유월절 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구속 사역을 대속을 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가지고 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믿음의 내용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의 삶의 방법, 이 삶의 방법이 이것을 증거하는 증인, 우리의 삶의 방법이 이것을 증거하는 증인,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어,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내용, 그리고 또 이 삶의 방법, 이것을 줬는데도 이것과 전혀 그 상관이 없는 삶을 산다면은 그것이 다른 복음이 되는 것이고요. 왜냐면 우리의 수준이 지금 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이 수준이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 안에서 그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열심히 뭔가를 노력을 해도 그것은 실패뿐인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답을 놓치면 어떻게 되느냐, 그 후유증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창세기 사 장에 보시면은 그 선악과 먹음으로 인해서 아담이 타락을 했고요. 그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이 죄가 가인에게 구체화가 되는데 어떻게 죄가 그 들어왔나? 예배 실패를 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어, 가인 예배는 받지 않으셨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사단이 지금 창세기 삼 장의 문제 터지자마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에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창세기 사 장에 왜 하나님은 가인 예배를 안 받으시고 아벨 예배만 받으셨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보면은 뭐 믿음이 부족해서다, 정성이 부족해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가인은 농사짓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곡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아벨은 양치는 자니까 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맞다. 예배 방법에 대해서는 어, 틀리지 않았는데, 근데 가인은 보니까 자세가 틀렸다. 아벨은 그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지 않냐. 이런 그 마음 자세 때문에 하나님이 아벨 예배만 받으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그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배가 굉장히 어, 중요한데, 요 예배에서부터 확실한 답을 갖지 못하고 설명이 잘못되면요, 결국은 어, 정확한 답을 모르고 그냥 예배를 드리, 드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것은 아주 큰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 예배 실패에 있어서도 우리 인간의 수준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답을 가지고 예배를 풀어나가야 마-, 맞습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삼 절에 가인은 농사를 졌고요. 사 절에 아벨은 양을 쳤죠. 그래서 이 아벨은 양의 이 첫 새끼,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려가지고 예배를 받으셨어요. 어, 물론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불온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해서 내게 돌리라. 그 이는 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아벨이 양의 이 첫 새끼를 드렸을 때는 이 말의 의미를 알고 드렸다는 얘기, 얘기가 되죠. 참고로 봐야 될 것이 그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그 선악과를 먹고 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에 상할 거다 하고 가죽옷을 하나님이 그 입히시잖아요.
그래서 가죽옷은 짐승의 피를 흘려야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법, 즉 구원의 방법이 뭔지를 이미 알려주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짐승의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 이 아벨은 그거를 잘 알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라 그러죠. 여기 일 절에 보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랬어요. 그리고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믿음으로 아벨은 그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그랬어요. 구약에 선진들이 계속 믿음으로 바라고 있었죠. 메시아 오실 것을. 근데 그분이 진짜로 실상이 돼서 오셨죠. 그리고 실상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증거하신다 그랬는데 보이지 않는 것, 하나님을 증거하시고 성령을 증거하시고 천사를 증거하시죠. 그러면은 이 아벨의 믿음이 무엇이냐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양의 피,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벨의 믿음은 뭐냐? 바로 요 예물이 믿음인 것이죠. 양의 피, 양의, 어, 예수 그리스도, 양의 그 첫 새끼를 드렸다. 요 첫, 여기에 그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적인 마음 중심이 믿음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 양의 피, 예물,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 가인이 분이 났죠. 이제 안색이 쫙 변하니까 하나님이 네가 왜 지금 분해하냐? 네가 선을 행했으면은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시는데요. 여기서의 선은 사람이 생각하는 어떠한 그런 선한, 착한 일, 좋은 일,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올바른 어떤 마음, 그런 중심 이런 거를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예배가 선입니다. 네가 제대로 된 예배를 드렸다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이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이 선에 대해, 선에 대해서 사람이 생각하는 행위 같은 걸로 만약에 설명이 된다면은 양의 첫 그 새끼 여기에 집중이 되어서 예배 드리는 자의 마음 중심이라든지 올바른 자세 이렇게 설명이 된다면은 예배가 완전히 망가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다 각자 자기가 기준이 되거든요. 자기 중심적으로 선을 다 얘기할 거고요. 또 마음 중심도 다 자기 기준이고요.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완전 기준이 자기 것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답이 필요가 없게 되, 되는 것입니다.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똑같이 기준은 뭐냐? 선이 예배, 예배고요. 또 아벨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 것도 믿음 때문인데 그 믿음은 우리 게 아니에요. 나의 그런 선한 마음, 뭐 중심, 그런 나한테 있는 무엇인가가 아니라 어, 창세기 삼 장 인간의 수준이 그 영적으로 완전 죽었잖아요. 그거를 얘기했듯이 나한테는 믿음이라고 인정될 만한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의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거나 그런 자격 자체가 안 되는 것이 바로 영적 죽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 이 예물을 꼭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거를 믿음이라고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역사하신다고 얘기를 말씀을 하셨죠. 어, 말라기서 일 장 팔 절에 그 마지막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이제 문을 닫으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긴 드리는데 어, 눈먼 예배, 병든 예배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눈먼 예배는 뭐냐면은 답이 없는 예배, 그리고 병든 예배는 창세기 삼 장의 안에서 다른 복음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 가인은 농사를 지었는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질문이, 질문을 하시면은 농사를 지었어도 이 양의 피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곡식도 가지고 나오고 양의 피, 곡식은 감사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감사도 드리고 구원받은 증표도 가지고 나오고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후유증이 이어지죠. 창세기 육 장. 여기는 그 가정 실패, 결혼 실패죠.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자기 모양 좋은 대로 아내를 삼더라 그랬거든요. 이 말은 뭐냐? 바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모든 선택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네피림 시대가 일어났어요. 네피림이란 말은 그 나팔, 위에서 떨어지다, 즉 사단의 시대가 이 가정, 결혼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 결혼이라는 것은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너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교회에서부터 어, 배워가지고 나와야지 가정이 잘 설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예배 실패에서부터 이렇게 후유증이 이어지게 되니까 가정이 실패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님이 주신 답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놓치면 계속 실패입니다. 이 사단의 역사가 시작이 되니까 어, 뭐라고 그러냐면요. 어, 죄악이 관영하다, 꽉 찼다 그랬어요. 어느 정도 꽉 찼냐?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모든 뭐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전쟁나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그냥 다 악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창세기 십일 장 보시면은 바로 사회 실패, 세상 실패로 이어집니다. 어, 세상은 망하게 돼 있죠. 바벨탑. 이 바벨탑은 불신앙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것을 계속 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인간은, 어, 삶의 목적을 잊어버린 상태로 다들 살고 있는 거죠. 성과 대를 하늘에 닿게 쌓자 그랬고요. 우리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내고, 요 우리 이름을 낸다는 것은 창조 목적을 완전 상실한 거죠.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 삶의 방법에 있어서 완전히 실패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문제로 인해서 바로 예배 실패하고, 그 다음에 가정 실패하고, 그 다음에 사회 실패, 이런 것들이 계속 후유증이 이어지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건데, 교회는 이것을 반드시 해결하기 위해서 유지가 꼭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 제대로 된 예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모든 인간의 창조 목적이죠. 그래서 영적 상태를요, 좀 보면요, 창세기 삼 장이 가져다준 인간의 영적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어, 인간 근본 상태.
예수님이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하느냐 질문하니까 세례 요한 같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엘리야 같다 그랬어요. 예레미야 같다 그랬어요. 선지자 같다 그랬죠. 보시면은 세례 요한 이것은 어, 예수님을 굉장히 정의로운 것에 초점을 두고 그 잘 그것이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바르게 사는 거. 그 다음에 엘리야 같다는 어떠한 그런 신비적인 거, 응답이라든지 능력 이런 것들이 바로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초점을 두고. 그 다음에 예레미야 같다 요거는 그 사랑, 헌신, 봉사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잘 믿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선지자는 바로 이 성경 공부, 성경에 대해 지식을 쌓죠. 보통 사람들이 그렇죠. 복음 설명을 쫙 다 해놓고도 목사님이 어, 왜 바르게 살아야 되지 않냐, 그 교인이 바르게 살아야 되, 되지 않냐, 올바른 교인 태도를 강조해버리면요, 복음보다는 바르게 사는 거에 꽂히게 돼 있고요. 또 응답이라든지 능력 같은 거를 강조해, 강조하시면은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주신 능력 받아야겠다, 여기에 또 그 꽂히게 되죠. 그리고 사랑도 그렇고 헌신도 그렇고 또 이런 것들을 강조해버리면은 다 이런 데에 꽂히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그리스도가 희미해지고 전도를 못하게 되는, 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잘못된 영적 상태인 것입니다. 사실상 그 삶 속에서 이미 깔려있는 것이 뭐냐면요, 평소에 우리가 진짜 바르게 살아야 되고, 사람들도 그 이 사람 저 사람 볼 때 판단할 때 율법적으로 보게 되죠. 저 사람은 저렇다, 이 사람은 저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그리고 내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거, 그런 문제 닥치면은 당장 기도하죠. 그 문제 해결하려고 그러죠. 그리고 정말 평소에 응답이 안 온다, 나한테 왜 안 안 오지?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또 엄청 내가 어, 남을 돕지 않고 선한 일을 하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열심히 열심을 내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성경 공부를 엄청 또 열심히 하고, 그런 이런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영적 상태 때문에 지금 삶이 어떻게 되냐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삼 절 여기 보시면은 그 출애굽하는 날 문설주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의 피를 발랐죠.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 두루 치러 다니실 때 문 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막아주셨잖아요. 멸하지 못하도록. 이런 능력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셨어요. 그러면은 그 이걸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자라죠. 근데 그래 놓고도 삶을 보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여기 십 절에서 십이 절 보시면은 홍해 앞이에요. 그 홍해 앞이 막혔고 뒤에는 바로 군대가 쫓아오니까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그 여호와께 부르짖었죠. 그러면서 모세한테 애굽에 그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냐. 차라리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거다. 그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근데 실제로 홍해 건넜죠. 그 어마어마한 기적을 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의 체질이 또 어떻게 되냐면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기 보시면은 그 광야에서 광야에서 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이제 광야에 모여가지고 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해요. 그러면서 애굽 땅에 살 때는 고기도 먹고 떡도 배부르게 먹었는데 그때 차라리 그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 때문에 지금 이 광야로 와서 먹지도 못하고 다 지금 굶어 죽게 생겼다. 불평불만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사 절에요. 모세한테 내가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겠다. 그러면 진짜 정말 실컷 먹고 쟤네들이 나를 잘 섬기는지 한번 시험해보겠다. 그 말씀하시죠. 그래서 실제 정말 사십 년 동안 옷도 신발도 해지지 않을, 않을 정도로 정말 완벽하게 하나님이 지켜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냐. 사사시대, 우상숭배에 불평불만에다가 왕정시대, 우상숭배가 더 아주 심각했어요. 이런 일들이 계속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요한복음 육 장에도 보시면은 오병이어 기적 있잖아요. 어, 요한복음 오 장에 병든 자 치유한 거 보고 또 예수님 따라다니죠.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 그 요한복음 육 장 그 오병이어 기적 보고도 사람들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우리가 임금 삼으면 평생 먹고 살겠구나 하죠. 근데 예수님이 그거를 먼저 아시고, 아, 저 사람들이 지금 나를 따라오는 게 표적을 보고 지금 날 따라오는 게 아니고 먹고 배부른 까닭에 나를 찾아온다. 그러면서 몰이 피하시면서 도망가셨는데 끝까지 예수님 따라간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한테 말씀을 하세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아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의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어, 정말 여지껏 지금 사람들이 불평불만했던 그 불평불만의 근원지 바로 마귀예요. 마귀 자녀니까 마귀 자녀의 행동을 그 하겠죠. 이 마귀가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굶주렸을 때 배고프지 않냐? 돌 가지고 떡 만들어 먹어봐라. 이렇게 시험을 했죠. 그래서 결국 인간이 창세기 삼 장으로 인해서 따라오는 삶이 바로 의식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말씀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다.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거다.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요것만 봐도 정말 우리에게 잘못된 뿌리를 계속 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도 정말 올바른 신앙 고백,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했다는 것은 정말 모든 문제 끝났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건데, 또 어떤 문제가 오면 묶이죠. 내 감정이라든지 나의 주변 환경이라든지 그런 기분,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또 묶이고 걸리고 넘어지고 자꾸 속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미래가, 미래를 보면요, 그 사단의 문화에 젖어 살고 있죠. 예를 들면 드라마 같은 거. 드라마에도 이제 귀신 이런 것들이 많이 등장하면서 그 귀신의 존재가 괴롭히고 이런 존재가 아니고요. 우리를 도와주는 어, 그런 존재로 드라마를 통해서 젖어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종교도요. 참 다양하게. 한국은 이제 무슬림이 굉장히 목적을 두고 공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무속 있잖아요. 정말 쉽게. 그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바울이 가는 곳마다 드러났어요. 박수 엘루마가 계속 총독을 그 하나님 말씀 못 믿도록 힘쓰고 있고, 저 많은 여종 하나가 온 마을을 그런 점술문화, 귀신문화로 병들게 만들어 놓고 있고, 또 마술하는 유대인들도 뭐 여기 보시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질문이 진짜 신자가 망할 수, 망하는 답을 지적을 해주신 것입니다. 신자도 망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망하느냐? 예수님을 알기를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로 믿으면은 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바르게 살고 응답 능력, 사랑 헌신, 성경 공부 많이 해도 이런 것들은 창세기 삼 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답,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답이 아니면 다 무너지게 돼 있죠. 네, 오늘 다른 복음 다섯 번째 각인과 체질 마치겠습니다.